예, 월요일 새벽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간밤에 다 평안하셨죠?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83장, 찬송가 383장을 우리 함께 찬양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은 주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네. 나의 발이 실족 않게 주가 깨어 지키며 택한 백성 항상 지켜 길이 보호하시네. 도우시는 하나님이 내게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에 달이 너를 상치 않겠네. 내게 화를 주지 않고 혼을 보호하시며 너의 출입 지금부터 영영 인도하시리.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4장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4장 1절부터 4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4장 1절부터 4절 말씀, 제가 말씀 읽습니다. 모세가 대답하여 이르되 그러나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내 말을 듣지 아니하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내게 나타나지 아니하셨다 하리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지팡이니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것을 땅에 던지라 하시매 곧 땅에 던지니 그것이 뱀이 된지라. 모세가 뱀 앞에서 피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어 그 꼬리를 잡으라. 그가 손을 내밀어 그것을 잡으니 그의 손에서 지팡이가 된지라. 아멘. 자, 출애굽기 4장은 준비된 자에게 준비된 자임을 가르쳐 주시는 하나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살펴보게 될 출애굽기 4장 전반부의 위치에 대해서 먼저 알 때에 우리가 본문을 더 잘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출애굽기 3장 11절부터 출애굽기 4장 17절까지는 하나님과 모세 사이에 있었던 긴 대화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대화 내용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능력을 주시겠다는 내용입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은 모세로 하여금 하나님의 사역에 자원하는 심령을 주기를 원하셨던 것이죠. 모세가 하나님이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을 받았지만 모세 마음에는 막연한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모세는 바로의 공주의 아들로 애굽 궁중에서 40년 동안 생활하면서 애굽 왕 바로가 어떤 존재인가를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애굽으로 다시 들어가는 모세를 격려해 줄 필요가 있었다는 거지요. 그러기에 하나님은 모세에게 내가 너에게 필요한 능력을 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자, 이제 1절에 들어가서 모세가 하나님과 나눈 대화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모세가 대답하여 이르되 그러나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여 내 말을 듣지 아니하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내게 나타나지 아니하셨다 하리다. 그렇게 말하고 있죠. 자, 모세 말을 풀어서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하나님, 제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서 하나님이 나에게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사명을 주셨다라고 말할 때 이 백성들이 그러면 너가 하나님을 만난 증거를 한번 제시해봐라. 그렇게 분명히 말할 텐데 그때 제가 어떤 말을 해야 되는 것입니까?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자, 모세의 말을 들으신 하나님은 이렇게 물으십니다. 모세야, 너 손에 쥐고 있는 그것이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모세를 보내셨다는 표적을 모세에게 주실 때에 너의 손에 있는 지팡이를 보여주면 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시면서 2절에서 하나님은 너에게 있는 너의 손에 쥐고 있는 그것이 무엇이냐라고 묻고 계십니다. 여러분 2절 보시면은요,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이렇게 묻고 있지 않습니까? 너의 손에 있는 그것이 무엇이냐. 우리말 성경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히브리어 원문 성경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모세야, 너의 손에 있는 그것이 무엇? 무엇 그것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쉽게 말씀드리면 하나님은 모세에게 너의 손에 있는 그것이 무엇이냐고 두 번 반복하시면서 묻고 계신다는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너의 손에 있는 그것이 무엇이냐? 왜 하나님은 두 번이나 물으셨을까요? 하나님과 모세의 대화를 살펴보면서 해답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님의 그 질문, 하나님께서 물으실 때 너 손에 있는 그것이 무엇이냐? 그렇게 물으셨을 때 모세가 뭐라고 말하죠? 하나님, 제 손에 있는 것은 당연히 지팡이지요.
지금 모세 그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그것을 몰라서 너에게 물은 것 같으냐? 내가 너의 손에 지팡이를 쥐도록 한 참 의미를 너는 알아야 한다. 그런 말씀이에요. 자, 이를 달리 한번 제가 표현해 볼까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너의 손에 쥐고 있는 그것이 무엇이냐고 두 번이나 물으셨을 때, 자, 모세의 손에 쥐고 있는 지팡이는 단순한 지팡이일 뿐이었습니다. 그 지팡이로 모세는 양을 몰았어요. 때로는 맹수를 물리쳤던 그 지팡이에요. 근데 모세에게 그것이 무엇이냐고 두 번이나 물으신 것은 너의 손에 있는 그 지팡이는 너가 생각하는 그 이상의 지팡이다. 너는 지금 어떤 지팡이를 손에 쥐고 있는지 잘 알아야 된다. 바로 알아야 된다 라는 말씀이었습니다. 형제 여러분, 고대 애굽에서 목자의 손에 있는 지팡이는 목자, 양의 목자의 권세를 뜻하는 표징이었습니다. 왕의 손에 있는 지팡이는 왕권을 뜻하는 것이었고, 지휘봉은 지휘관의 권세와 힘을 뜻하는 것이었습니다. 모세는 장차 하나님의 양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는 목자의 권세를 가진 지팡이를 하나님이 쥐어 주셨다는 거죠. 하나님은 모세에게 물으십니다. 모세야, 너가 쥐고 있는 그 지팡이는 그 지팡이 자체로는 힘이 없다. 그러나 그 지팡이에 너의 힘과 능력이 나타나게 될 것이다. 왜 그런지 아느냐? 너는 나로부터 힘을 공급받고 있기 때문이란다. 그것이 가장 중요한 것임을 너는 분명히 알아야 돼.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손에 들려 있을 때 우리를 잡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손이 바로 내 손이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능력이 내 능력이 되는 것이고 내 능력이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것이죠.
모세는 하나님의 이 질문을 들으면서 나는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지팡이로구나 라는 사실을 깨달은 것이죠. 후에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끌고 애굽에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홍해 바다 앞에 섰을 때 하나님의 손이 모세를 붙잡아 주셨을 때 홍해는 갈라졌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63장 12절 말씀입니다. 그 영광의 팔을 모세의 오른손을 이끄시며 그 이름을 영영하게 하려사 그들 앞에서 물을 갈라지게 하셨고, 그때 모세는 홍해바다 앞에서 지팡이를 손에 쥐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사야 선지자는 홍해바다를 누가 갈랐다고요? 하나님의 영광의 팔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의 팔이 모세의 손을 붙잡아 주셨을 때 홍해 바다는 갈라졌다는 거예요. 모세는 하나님의 지팡이로 쓰임받게 된 것이온 것이죠. 그렇습니다. 모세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영광의 팔은 오늘 우리와도 함께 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모세처럼 전진하면 하나님은 믿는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 보여주십니다. 이번 한 주 동안도 주의 능력의 팔을 경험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의 구원의 팔이 여러분을 통해서 나타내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서 계시는 곳마다 여러분 앞에 그 막혀있는 홍해 바다가 갈라지고 또 막힌 것이 열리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일주일 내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시간에 우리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그 영광의 팔이 나를 붙잡아 주셨어. 내 인생 앞에 막혀있는 홍해바다 다 열리게 도와주시고 반석에서 물이 나오고 사막이 생명샘으로 변하는 놀라운 기적의 한 주간 되게 해달라고 먼저 우리 기도하십시다. 두 번째 기도하실 때 하나님께서 올해 우리 교회 주신 표가 있습니다. 우리 모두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하나님이 이번 한 주간 동안도 여호와께로 돌아갈 때 살 길이 열리고 연약한 육체가 치유를 받고 주의 영광이 드러나고 그리고 살 길이 열린다고 하셨는데, 하나님 이번 한 주간 여호와께로 돌이키는 은혜를 달라고 기도하시고, 마지막 세 번째로 이 코로나 상황 속에서도 우리 교회를 지키시고 우리 성도들을 지키시고 이 민족을 지키시고 그리고 성경 하나님의 말씀을 더 깊이 연구하는 은혜 우리와 함께 달라고 다 같이 우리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 아버지 모세를 부르시고 그 모세를 아버지 하나님 애굽 땅에 보내실 때에 하나님 필요한 모든 능력과 권세를 부여하시고 모세가 그 능력을 붙잡고서 나가게 되었을 때에 하나님 아버지여 바로왕을 이기며 그 백성을 구원해냈던 놀라운 구원의 역사, 오늘 이 새벽에도 주님 우리에게 보여주심을 감사합니다. 주여, 우리 손에 쥐고 있는 것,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 지팡이 아버지 단순한 지팡이에 불과하지만 하나님의 영광의 팔이 우리와 함께 하시 우리의 손을 붙잡아 주실 때에 우리 앞에는 기적이 일어나고 바다가 갈라지고 반석이 열려지며 하늘에서는 아버지 메추라기가 내려오고 하나님 그 사막이 광야가 하나님 아버지의 생명샘으로 변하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여 모든 뼈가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 물된 동산과 같이 그와 같은 환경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 오늘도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일주일 동안의 모든 삶이 하나님의 영광이 함께하는 삶, 하나님의 기적이 일상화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누구든지 여호와께로 돌이키면 여호와께서 그에게 아버지 치유하시고 그를 아버지 하나님의 만족시키시며 그의 모든 것을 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상처를 싸매어 주시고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살아갈 수 있는 생명의 역사를 주신다고 약속하셨사오니 주여 우리 모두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서 여호와의 그 품속에서 생명의 능력을 맛볼 수 있는 그러한 귀한 은혜 베풀어 주시옵시고 우리 모두가 여호와께로 돌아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코로나 어려운 상황 속에서 교회를 지키시기를 원합니다. 이단으로부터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또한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여 가정을 지키시고 성도들 지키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백신 접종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여 부작용 생기지 말게 하시고 아버지 바이러스에 전염된 일이 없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연약한 성도님들 오늘 이 밤에도 붙잡아 이 새벽에도 붙잡아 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일주일 동안도 늘 건강으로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새벽에 하나님 아버지여 기도하시는 모든 제목들마다 하나님 일일이 기억하시고 응답의 놀라운 역사를 허락해 주시옵시고 주님을 만나는 새벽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아버지 주의 영광을 보는 그런 우리 원동의 모든 성도님들 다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시고 가정과 교회와 이 민족을 주의 평안으로 지키시고 우리 성도님들을 지켜 보호해 주시옵시고 오늘 이 새벽에 모든 기도를 우리 주님 받아 응답하여 주시옵소서.